사랑 안녕하세요, 홍혜선입니다. 순천 이번에 지난번에 한번 순천 예배 드렸고 그 다음 주에는 전주에서 집회했었고요. 이번에 또 우리 순천에서 예배네 1부 예배는 피로베 목사님이 하셨고 2부는 제가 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주신 말씀은요, 마가복음 6장 14절에서 29절 주셨는데 내용이 헤롯 왕이 그 세례자 요한을 자기 생일 때에 딸이 이렇게 춤을 되게 잘 추죠. 그래서 생일 때 너가 원하는 거 다 얘기해라. 내가 이 땅에 반도 줄 수 있다 이러면서 원하는 거 얘기하라고 했을 때 헤롯 왕의 그 부인이 누구였냐면은 헤롯 왕의 동생의 아내를 헤롯 왕이 뺏은 거죠. 그런데 세례자 요한이 헤롯 왕한테 전에 경고를 한 적이 있죠. 동생의 아내를 취하는 것은 옳지 않다. 그래서 헤롯 왕이 세례자 요한을 좋아하진 않았지만 싫어했지만 그래도 거룩한 자고 하나님의 자기 때문에 두려워해서 그 사람을 칠 수 없었는데 헤롯 왕의 생일 때 딸이 춤을 잘 춰서 손을 다 들어주겠다 했을 때 헤롯 왕의 딸이 엄마한테 얘기를 하죠. 엄마, 어떤 소원을 얘기할까요? 그랬더니 그러면은 소반에다가 그 플래터, 쟁반 같은 데다가 세례자 요한의 목을 베가지고 달라 그래. 그래서 세례자 요한의 목을 베게 됩니다. 그래서 세례자 요한이 죽게 되죠. 순교를 하게 되는데 근데 나중에는 어떻게 돼요? <clears throat> 이 헤롯 왕이 국민들, 백성들 앞에서 설교를 하는데 사람들이 그 설교의 메시지에 막 감동을 받았을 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아서 벌레 한 마리로 헤롯 왕을 죽이지요. 그것이 이제 주요 내용인데 저 먼저 광고 말씀 하나 드리면요. 요번에 순천 저희 예수생명교회에서 27일 토요일, 28일 일요일 날 낮 2시부터 성령 집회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이거는 첫 번째 교회고 두 번째로 주님의 명령으로 김포에다가 지교회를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김포에 예를 들어 일주일에 뭐 하루가 됐던 이틀이 됐던 요일을 정해서 그곳에 가까운 분들 또는 순천이 너무 멀어서 저희하고 같이 기도하고 주님의 메시지도 듣고 싶고 또는 교육, 영성 교육도 받고 싶으신 분들이 있는데 순천이 너무 멀어서 못 오시는 우리 유튜브 성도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주님이 지교회 하라 그래서 김포에다가 이제 저희가 또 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중보기도 많이 해주시고 김포 쪽에 가까우신 분들 또 전화가 매일매일 요즘에 많이 와요. 인터넷 그 유튜브 통해서 굉장히 은혜 많이 받고 있다고 메시지 감사하다고 또 선물들도 많이 보내주시고 또 선교 헌금 작으나마 좀 보내드리고 싶다 이런 분들도 있는데요. 그리고 요번에 김포 지역에 거기 가까운 분들 이제 모시고 섬겨야 되니까 여러분께서 하나님께서 마음 주시면 선교 후원해 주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정보 여기 계좌로요 보내주시면 저희가 또 두 번째 지교회 갔는데 세우는데 또 하나님의 명령으로 쓰겠습니다. 저희가 여기 순천에 오기 전에 어떤 분이, 전라도에 있는 어떤 분이 저한테 이렇게 페이스북으로 컨택을 했었어요. 그러면서 어떤 산업이 있는데, 사업이 있는데 같이 해보면 어떻겠냐고. 근데 저희는 워낙에 주님이 한국으로 오라고 명령을 한 상태였기 때문에 뭐 만나서 얘기할 수 있죠. 근데 우리는 주의 종이기 때문에 아까 피로베 목사님도 말씀하셨지만 이제는 만민이 제사장 시대가 되었다. 수많은 종들이 미국이 됐던 한국이 됐던 수많은 종들이 WCC나 NCCK에 가입하면서 뭐예요? 예수가 없이도 구원이 있다고 말하는 그런 거짓 종들이 됐는데요. 어떤 분들은 사탄의 종들이라고 말들을 하시는데 그래서 지금 많은 양들이 진실로 예수님만이 구원인데 그거를 제대로 안 가르치는 교회들이 많아서 <coughs> 죄송합니다. <coughs> 제대로 안 가르치는 교회들이 많아서 어느 교회를 가야 할지도 모르고 WCC에서 나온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유튜브를 통해서 저희들의 메시지를 보시면서 성령님을 통해서 많이 그 주님과 친밀해지시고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것 같은데요. 그 어떤 분이 사업을 같이 해보면 어떻겠냐 한번 얘기해 보신 분이, 물론 저도 전화를 해봤었었는데 한국에 와서 전라도에 계신 분인데 저희가 이제 주님이 기도를 하라 그래서 그분을 위해서 기도를 한 몇 개월을 쭉 올려드렸었어요. 우리 제자분들하고. 기도를 했는데 그분 마음에 탐심의 영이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돈을 사랑하는 마음이 많고, 그 다음에 요런저런 상처가 좀 있고, 이런 걸 주님이 가르쳐 주셨어요. 탐심의 영이 참 많아요. 근데 그분이 본인이 자기 지역에서 만약에 새누리당에서 준다면 비례대표를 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 의원인 거야. 전국 의원이야. 근데 그분의 사무실 가서 보니까 전국 의원은 있어요. 근데 뭐 의원은 돈 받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국회의원은 돈을 받지만 전국 의원은 그냥 여기 나라를 위해서 그냥 뭐 봉사를 하는 분인데, 그래서 여기가 <clears throat> 저희가 여기 교회 얘기 설립하고 있는 이 교회가, 이 자리가 저희들의 그 스타일하고는 맞지가 않았는데, 기도를 했을 때 주님이 이 사람이 너희의 양이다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계약서를 쓰기 전까지도 저는 여기서 사실 기도를 했었어요. 우리 남편분하고 다른 제자분하고 기도를 하면서 이 사람이 자꾸 말하는 게 앞과 뒤가 달라지는 거예요. 우리가 그 보증금을 내기 전과 내기 후와 이렇게 앞뒷말이 이렇게 달라지면서 마음이 더럽다는 거를 알게 해주시더라고요, 주님이. 그래서 아니 이런 사람이 무슨 의원이고 전국 의원이고 이런 사람이 무슨 새누리당 비례대표를 받고 싶다고 그러나. 그리고 그런 거랑 상관없이 일단은 말이 너무 다르고 갑질을 해야 되는 거예요, 건물주로서. 그래서 이 사람하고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했는데 주님이 너희의 양이다 계속 그래요. 그러니까 너희의 양이라고 하는 거는 꼭 우리 교회에 온다, 오라 이런 뜻이 아니라 이 사람 안에 있는 마귀들을 내쫓고 그 다음에 이 사람한테 주님의 메시지를 전달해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이렇게 살면 안 됩니다. 악의 길에서 돌아서십시오. 안 그러면 당신은 지옥행입니다. 회개하십시오. 하나님이 당신을 기다리십니다. 이게 복음이지요. Good news. 요거를 전달하라고 할 때 그 사람을 주님은 너의 양이다, 너희들의 양이다라고 얘기하셨는데, 근데 저희가 이제 요번에 계속 이런 식 저런 식으로 갑질을 해대길래 말이 안 되는 식으로 하길래 이 사람이 이러면 안 되겠네 했는데 기도를 올려드렸어요. 이 건물주를 위해서. 그랬더니 주님이 이 사람한테 충고하는 사람이 별로 없다. 충고해줘라. 왜 교회를 좀 오랫동안 쉬고 계시더라고요. 뭐 집사님이었대요. 20년 동안 어디 교회. 그래서 이제 계속 경고를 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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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고를 했는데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냐면은 주님이 기도를 하는데 저희들이 이제 보증금을 얼마를 냈고 그 보증금 나머지 보증금은 1년 안에 내기로 해고서 계약을 했어요. 한 달에 얼마씩 이렇게 내면서 하는 건데, 근데 주님이 다음 달부터 그 월세를 내죠. 이 교회 월세 내는 거를 보증금 이미 낸 거에서 까게 하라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시나. 그리고 그냥 그걸 우리 목사님하고 나눴는데 이 사람이 마음이 더럽고 앞과 뒤에 말이 틀린 건 알았는데 벌써부터 그렇게 하는 것인가, 그렇게 이 사람을 주님이 안 좋게 보시는 것인가, 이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마귀 빼내주는 기도하라 그래서 했는데, 근데 알고 보니까 저희가 그 시청 가서 뛰어보니까 이 집안에 그 압류했던 경우도 많았고 그 가압류도 막 붙어있고 막 저당이 막 잡혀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 새 들어 산 사람들한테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건물주의 지금 그 문제가 뭐냐면 계약 기간이 1년이면 1년, 2년이면 2년 예를 들어 끝나고 나서는 보증금을 줘야 되잖아요. 그걸 받고 전에 살던 사람들이 나가야 되는데 그 보증금을 상습적으로 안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입자들이 그거를 가압류를 이렇게 해놨어요. 그 등기를 띄워보니까 해놓고 한두 명이 아닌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그분들이 못 받으니까 눌러 사는 거예요. 못 받는 보증금을 깎으면서 사는 거예요. 계약 기간이 훨씬 지났는데도.
그래서 그런 거를 저도 뭐 미국에서 UCLA 좋은 점수로 나왔고 원래 로스쿨 가고 싶다 그랬잖아요. 저는 옳지 않은 거를 가만히 보고 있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그런 저에게 이런 경험을 주님이 일부러 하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변호사도 다 만나보고 경찰서도 갔었고 부동산 전문인한테도 얘기를 다 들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사실 금전적으로 지금 왜냐면 여기는 소극장 하려고 그랬지, 학원도 하려고 그랬지, 학교 부설로, 교회 부설로 학교도 하려고 그랬지, 또 이제 교회도 여기서 이왕 하려면 몇 년 해서 제자분들한테 주님이 주고 가라고 하면 주고 가려고 그랬더니 주님이 이러한 걸 다 아시면서도 여기를 들어오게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기도를 하니까 주님이 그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는 장발장이 그 금으로 은으로 만든 그 성기 있죠. 그 예배 드릴 때 쓰는, 그 미사 드릴 때 쓰는, 천주교에서 미사 드릴 때 쓰는 그거를 훔쳐가려고 하다가 경감인가 누구한테 걸리죠. 경찰한테 걸리니까 그 신부님이 뭐라 그래요? 장발장 이야기에서 내가 너 은초 때도 줬었잖아. 그것도 가져가야지 하고 이 경감한테 안 잡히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회개를 해서 어떻게 돼요? 회개를 해서 나중에 사회 사업가가 되죠. 가난한 사람들한테 직업을 주는 business as mission, 비즈니스를 통한 미션가 선교사가 되는 게 있어요. 그 이야기를 하나 생각나게 하시고, 또 하나는 주님 무슨 얘기를 하시냐면, 너희가 지금 들어간 이 건물주나 또는 이 전라도에 있는 사람들이나 또는 이 한국의 정치인들의 뭐 아무아무개 아무아무개나 똑같다 이러시는 거예요. 거짓의 마음은 똑같다 이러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사람한테 알려라. 이걸 회개하지 않으면, 이런 식으로 사는 것을 회개하지 않으면 당신은 지옥 간다는 걸 알려라. 너네가 아니면 내가 이 사람을 맡길 사람이 없으며 경고해 줄 사람이 없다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기도를 하고 나서 주님과 그렇게 소통하고 나서 참 감동을 받은 것이, 왜 나를 이렇게 못된 사람 막 보증금도 이렇게 우리 안 주려고 벌써 계획한 사람, 사기꾼 같은 사람을 맡기셨나, 이렇게 화가 나는 것이 아니라 처음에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야, 주님은 이런 사람도 뭐예요? 주님한테 오기를, 하나님한테 돌아오기를 원하시는구나. 그야말로 2,000마리의 돼지들이 바닷속으로 들어가서, 그죠? 군대 귀신 들린 그 청년 하나를, 남자 하나를 구하신 것처럼 2,000마리 돼지가 됐던 뭐가 됐던 모든 돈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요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돈을 들여서라도 보다 귀한 한 영혼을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같이 비싼 종들, 왜? 우리 미국에서 왔죠. 그리고 우리 할 일도 많죠. 제자들도 엄청 많죠. 그런데 여기 그 순천에 전라남도, 그야말로 좌빨들이 가장 많다라는 전라남도의 순천에 한 이 지금 사람들을 속이고 있는, 그죠? 그 보증금을 안 내주고 상습적으로 그렇게 사람들에게 고통을 주고 있는 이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보내셨구나. 하나님의 사랑은 한량없구나. 왜? 우리도 사실은 에베소서에 나오는 건 뭐예요? 우리도 사실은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탕자가 아버지한테 돌아가는 그 이야기처럼 회개하기를 원하시거나 그 어느 누구라도. 왜? 살인자들도 옛날에 뭐 어떤 목사님, 김 누구 목사님은 뭐 깡패였다 그러죠. 막 사람들 죽이기도 하고 뭐 때리고 그런 사람도 회개해서 주님은 주의 종으로 만드시죠. 그래서 이러한 겉으로 볼 때는 완전 사기꾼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앞뒤 말이 안 맞고 또 이틀 동안 우리 공사를 막 도와줬었거든요. 이 건물주가 우리한테 그 계약하기 전에 도와주신다 그랬었어. 도와줬는데 그때 여기서 같이 밥을 먹는데 그러더라고요. 내가 이틀 도와준데 500만 원한테 도와줬다고 막 허풍을 떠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도 다 있는데 말도 안 되는 그런 소리를 하는 분인데 그 사람이 보니까 굉장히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다른 세 든 사람들 보증금도 못 내줘서 근데 그게 좀 상습적으로 많다라는 거 소문이 벌써 쫙 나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어떤 분은 여기서 교회가 되겠습니까? 이 건물 주인이 이상한 거 사람들이 다 아는데. 근데 우리는 전국에 있는 우리 유튜브 성도분들도 오시고 제자분들도 오시고 이곳을 우리는 주님의 성전으로 쓰는 거죠. 하나님의 명령으로. 왜? 사람들이 싫어하고 욕하는 그 사람. 이 건물의 건물주를 많은 사람들이 싫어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한 영혼이라도 구하고 싶어서 우리를 통해서 이렇게 충고해 드릴 수 있는, 또 어떤 분은 저희한테 단판 잘 지으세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기도 하셨는데 얘기를 해줘서 말 안 들으면 우리는 법적으로 손해가 날 건 없어요. 보증금 이제 깎으면서 그 보증금만큼 살고 끝나면 되니까. 근데 중요한 것은 뭐예요? 우리야 그렇게 불편하게, 마음 불편하게 보증금 낸 거를 새로 내면서 깎으면서 살고 가면 그만이지만 만약에 이 건물주가 우리가 지금 알고 있다는 거 모르고 있거든요. 우리가 이 사람의 이 등기가 이게 지저분하다는 거 모르고 있는데 언제 차압이 들어올지도 모르는 건물이라는 거, 또 많은 피해자들이 있다는 걸 모르고 있는데 그 보증금 못 받은 사람들.